첫 번째 짝꿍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유하 한 발짝 앞으로.
야.
2015년에 태어났어요. 예.
유하 울면 안 돼요.
네. 유하는 잘 안 울어요.
먼저
누구길래 울면 안 돼요?
첫 번째 짝꿍입니다. 발표합니다.
기대된다.
축하합니다.
네.
아, 이분이 잘 챙겨줄 것 같아요. 따뜻하게. 아, 우리 축하합니다. 65년생 허재.
울지 마.
울지 마. 아니야, 유하는 안 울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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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유하 키 엄청 커졌어.
왜 안 울어, 안 울어. 안 울어, 유하 안 울어.
아유, 좋아.
아니, 우는 게 아니라 웃겨요.
웃겨요. 좋아요.
야, 이제 눈높이가 맞지, 유하야.
좋아요.
눈높이가.
눈높이가 맞 좋아요? 네. 자.
유하 최고.
아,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최고. 아, 그래.
지금 허재님 귀에다 대고 한마디 하는 거 들었어요?
뭐라고요? 뭐라고요?
할아버지 내려주세요.
어지러워요.
어지러워요.
아니, 오늘은 친구예요.
잘 챙겨줄 거야.
네.
아,
우리 그러면 허재 친구한테 한마디 해보세요. 오늘 잘하자라고 얘기해 주세요.
오늘 잘하자. 오늘 잘하자.
네, 잘하겠습니다.
눈을 안 마주쳐.
잘하자.
다음 누굽니까?
네, 두 번째 짝꿍은요. 임서원 학생.
임서원 앞으로.
서원이. 너무 이쁘다.
서원이 너무 많이 컸어. 진짜 많이 컸다.
예.
이 팀은요.
네.
이제 외모로 탑을 찍은 팀인데요.
외모.
네.
지금 욕심, 신지 씨 욕심냅니다.
욕심이 나지. 욕심은 나지. 어?
비주얼 짝꿍.
비주얼 짝꿍.
홍성흔, 임서원.
자, 우리 팀 무조건 우승이야. 알겠지?
네.
잘할 수 있다. 화이팅!
네.
아, 야, 너무 이쁘네.
다음 분. 안율 앞으로 나오세요.
안율.
아, 야, 유리도 잘생겼어.
안율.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친구예요.
쑥스러움 많이
타요. 잘 맞춰줘야 돼요.
자, 안율이 동네가 어디 살죠 지금?
인천.
인천 크루 신지! 안율 신지.
야, 유리. 유리 흡족해하는 표정. 아, 너무 흡족해하는데요.
점점 무서워 지금.
둘 다 싫은가 봐요.
괜찮아. 괜찮아요. 괜찮아?
나 괜찮아요.
왜?
자,
상준 삼촌 이렇게 싫어.
그러니까 선생님 아까 아이들이 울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.
네네.
근데 제가 제일 먼저 울 것 같은데.
아니야.
아닙니다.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네,
예. 학생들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. 예.
네 번째 짝꿍은요. 일단 임지민.
지민이.
네. 아, 괜찮아요.
이거 뭔데?
괜찮아요.
근데 누구랑 짝인데 그 위로를 해줘요. 짝이 되기 전에도.
아니, 아이고.
예.
계속 울라고 하니까.
예, 예.
네.
아니, 상준 삼촌일 것 같아.
아니야. 아니, 삼촌 아니에요. 친구예요. 예.
자, 누구예요?
이상준.
아! 짝꿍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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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이!
아니, 눈빛이 너무 무서워.
네, 마지막으로 그러면 다섯 번째 짝꿍은요.
누굽니까?
류영채 립제이.
그럼 자동으로.
퍼포먼스 팀! 야.